마지막 촬영 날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하고 좀 그 제시된 상황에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뭐 지문에는 이렇게 쓰여 있지 않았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연기로 이렇게 조금 눈물도 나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87년생 <laughs> 배우 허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등학교도 이제 축구부가 있는 이제 고등학교로 진학하려고 했다가 이제 너무 좀 무리한 방법으로 <laughs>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막 훈련을 하고 그래가지고 오시구스병이라고 왼쪽 무릎에 부상이 너무 심해서, 그리고 집안에서도 이렇게 썩 뭐 운동하는 거를 이렇게 반기는 분위기도 아니고 이제 그 꿈은 접고 어떻게 하면 <laughs> 좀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이렇게 하다가 이제 연극반이 있는 고등학교로 이제 진학을 해서 연극반을 시작으로 이제 대학로에서 공연도 하고, 그리고 뭐 대학교도 이제 연기 전공 학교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배우 생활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어렸을 때 이제 토요 명화 <laughs> 너무 옛날 얘기가. <laughs> 네, 그리고 매일 이제 밤에 비디오 같은 거 빌려와가지고 들끼리 이렇게 보고, 아버지께서 뭐 무슨 영화를 이렇게 보고 오시면 항상 그렇게 집에서 이렇게 흉내내는 걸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도 보고, 저희 할아버지께서 이제 태백에서, 강원도 태백에서 황지극장이라고 극장을 운영을 하셨는데 아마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걸 보면서 이제 학교 가서 막 이렇게 따라하고 <laughs> 친구들이랑도 이제 역할 분담해서 이렇게 역할놀이하고 그런 거를 이렇게 좀 좋아하고, 그래서 뭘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 그걸 하면 내가 조금 이제 관심도 받고 <laughs> 잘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때가 이제 <clears throat> 대학로에 있는 바탕골 소극장이라고 이제 거기서 이제 공연을 했는데 이렇게 조명이 다 꺼지고 이제 관객들은 앉아 있고, 저는 이렇게 조명을 받고 이제 상대 배우랑 연기를 하고 하는 그 느낌이 뭐라 그래야 될까, 우리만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내가 뭔가 어떤 연기를 하는 걸 이렇게 지켜본다고 했을 때 좀 오는 그렇게 두근거리고 이렇게 하는 설렘이랑 뭐 긴장이랑 이런 게 기분 좋게 이렇게 저한테 몸에 저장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영화는 아무래도 이제 실질적으로 관객들이랑 직접 만나는 것이 되게 좀 큰 매력인 것 같고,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도 이제 관객들이랑 만나서 뭐 이런저런 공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또 뭐 피드백도 받고 술자리도 가지면서 직접적인 관객이랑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연극의 매력인 것 같고, 그리고 매체 영화는 아무래도 조금 카메라가 이렇게 가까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리고 연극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더 세밀하게 좀 연기를 챙길 수밖에 없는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연기적으로 조금 디테일하게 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물론 연극을 할 때 뭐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점들을 좀 더 세분화시켜 생각을 좀 하게 되는 점, 그리고 영화를 찍고 나서 뭔가 편집 과정, 후시 녹음, 그 시간이 이렇게 지난 채로 한 몇 년 있다가 <laughs> 뭐 이렇게 결과물을 이렇게 보는 것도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연기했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아, 저 때는 저렇게 연기를 했구나 반성도 하기도 하고 <laughs> 그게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배우 하는 일이 이렇게 좋을 때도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선택을 받는 직업이다 보니까 내가 뭐 원하는 대로 길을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축하받고 좋은 순간도 있지만 좀 외롭고 좀 마음이 조금 아플 때도 있고, 상대적으로 평가받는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평가가 조금 가슴에 상처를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걸 회복하는 시간도 갖고, 그러면서 이제 10년 동안 저도 이렇게 성장하고 그래 왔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연기를 하는 행위가 저한테 의미가 있고 저를 이렇게 드러내고 보여주고 뭔가 해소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10년 동안 이렇게 좀 연기 생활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초반에 이제 <clears throat> 시나리오를 받고 아무래도 이제 이 영화 속에 나오는 근성이라는 인물이 물론 의료기기 영업사원이지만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잡이 방송을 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 방송을 잘 못하게 되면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BJ분들이 봤을 때 <laughs> 좀 저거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하는 부분도 생길 것 같고 해서 감독님이랑 리서치도 되게 많이 하고, 감독님께서 원하셨던 이제 reference BJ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그 BJ분들 방송하는 영상을 이렇게 많이 보고 그 톤을 잡고 뭐 말하는 뉘앙스나 그 욕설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어떤 뉘앙스로 이렇게 하는지 그거를 몸으로 많이 체화를 시키려고 연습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clears throat> 관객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장면이잖아요. 계속 이제 담배 이제 물을 먹는 게. 근데 그게 이제 소품팀에서 이렇게 페퍼민트 차로 <laughs> 맛있게 이렇게 좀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거를, 근데 이게 아무래도 안에 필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마시면 필터가 이렇게 안으로 이제 계속 계속 넘어오기도 하고, 감독님께서는 이제 최대한 이제 한 번에 좀 계속 계속 마실 수 없으니까 그래서 마시면서 뭐 이렇게 좀 <laughs> 구역질이 나도 <laughs> 좀 참고.
한 번에.
아니, 한 테이크를 몇 번 갔던 것 같아요. 네.
물만 몇 리터?
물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날. 네.
주변에 이제 영업을 하는 친구들, 그리고 영업을 했던 이제 선배님들, 그리고 감독님이 리서치하고 이제 들었던 이야기, 그리고 뭐 인터넷 서치, 그렇게 해서 그런 걸 토대로 일단 준비를 했고, 영업하시는 분들이 정말 이렇게 체력적으로 많이 이렇게 술도 계속 이제 드셔야 되고, 그리고 어떤 성과도 내야 되고, 그리고 어떤 회사 내에서 어떤 실적 경쟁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뭔가 고군분투하는 어떤 좀 실질적인 모습을 조금 담았으면 좋겠다, 그런 걸 이제 감독님이랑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냥 일상적인 삶을 사는 근성과 뭐 의료기기 영업사원일 때 근성과 그리고 뭐 방송을 할 때 근성과 이게 웃음의 어떤 색깔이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근성이 일상에서의 모습은 조금 자신감이 없고 일도 잘 안 되고 조금 주눅 들어 있고 조금 이렇게 속된 말로 조금 찌질하고, 네. 그랬지만 이제 선글라스 끼고 방송을 할 때는 되게 좀 터프한 모습을 <laughs> 보인다거나 과감한 어떤 발성을 쓰고 어떤 표정을 짓고, 그리고 막 이제 시청자한테 막 욕도 막 이렇게 내뱉고, 그래서 그런 두 가지 모습들이 이제 상반된 걸 이제 생각을 조금 많이 했었고, 웃음의 어떤 색깔이나 뉘앙스 같은 건 이제 근성이 이제 그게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이제 사건을 계속 계속 맞이하고 뭔가 궁지에 계속 몰리고 고립되고 했을 때 어떤 이제 근성이 갖고 있는 웃기, 그리고 광기, 그리고 어떤 흥분 상태, 어떤 긴장감, 그런 걸 이제 조금 다양성을 이렇게 많이 주면서 그렇게 웃음을 지으려고 <laughs> 준비를 이렇게 했고, 많이 웃었습니다. <laughs> 이제 보통 남연우 배우님도 이제 어떤 인물을 연기할 때 고민하는 지점들이 또 많았기 때문에 그런 남연우 배우가 고민하는 지점을 이렇게 많이 들었었고, 조금 종만이는 종만도 마찬가지로 방송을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근성보다는 어떻게 보면 어떤 반열에 이렇게 올라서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됐을 때 그 사람의 어떤 뒷이야기, 뭔가 뒷모습 이런 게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누군가를 한테 이렇게 웃음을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스트레스가 되게 뭔가 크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지점을 남연우 배우님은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좀 어떤 반열에 올라서려고 하는 사람이고 그런 게 조금 대비되는 모습이 있어서 좀 그런 차이점들에 대해서 남연우 배우님이랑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런 모습일 것 같아. 종만이는 이런 모습일 것 같아. 이렇게 표정을 지을 것 같아. 나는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저도 근성이는 요 씬에서는 이렇게 가고 다음 씬에서는 어떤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떤 도끼가 생겼을 것 같아. 그래서 뭐 이런 지점을 이제 감독님이랑 남연우 배우님이랑 상의를 많이 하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제 기획팀장을 맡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감독님이랑 이제 학교 영상원 동기예요. 그래갖고 그분은 제가 암살 때 인연으로 이렇게 이제 좀 지내고 있었는데 연락이 어느 날 와서 좀 좋은 시나리오가 있는데 한번 보내볼 테니까 한번 읽어보고 감독님이랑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시나리오를 이렇게 받아봤는데 정말 이렇게 너무 단숨에 읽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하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 아내도 연출인데 네. 이거를 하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어. 이거를 또 어떻게 근성을 연기하는지 너무 궁금하다. 어떻게 저도 조금 배우로서 연기 생활 하는데 되게 조금 컨디션이 조금 많이 떨어져 있었던 상태인데 조금 저한테 있어서는 도전을 한번 해서 조금 다시 활기를 좀 되찾으면 좋겠다. 그래서 감독님 만나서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좋습니다. 아, 난 GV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laughs> 그래서 어저께 할 때는 재밌게 재밌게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할 때 GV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영화 속 어떤 모습을 잠깐 보여주면서 이렇게 GV를 진행했는데 일단 뭐 GV 끝나고 저희 가족들이랑 친구들이 야, 좀 신경 써서 <laughs> 진행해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기억나는 질문은 마지막 장면에서 근성이 눈물을 흘리는데 그것은 의도된 것이냐, 원래 시나리오에 있었던 것이냐, 아니면 이제 연기를 하다 보니 즉흥적으로 이제 연기가 나온 것이냐, 그런 질문도 있었고, 근성의 모습과 허지원 배우의 모습은 어떤 게 차이점이 있나요? 뭐 이런 질문도 기억에 남고. 시나리오 상에는 사실 눈물을 흘리는 어떤 지문은 없었는데 이제 감독님이랑 사실 계속 이제 씬을 만들고 디벨롭을 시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근성이라는 인물이 조금 촬영을 하면서 점점 체화가 됐고, 그 상태에서 이제 그날이 마지막 촬영 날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하고 좀 그 제시된 상황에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뭐 지문에는 이렇게 쓰여 있지 않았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연기로 이렇게 조금 눈물도 나고.
뭐 근성이랑 저랑 차이점은 글쎄요, 잘 모르겠네. <laughs> 닮은 점도 있고 뭐 조금 상반되는 지점도 있고. 근데 이제 영화 속에서는 근성이 조금 이렇게 그릇된 선택들을 자꾸 이렇게 하면서 삶이 어떻게 보면 조금 피폐해지기도 하고 수렁 속으로 이렇게 빠져들어 가잖아요. 저도 일상생활에서 그동안 안 좋은 선택도 했었고, 안 좋은 선택이라는 게 이제 살다 보면은 뭐 이렇게 네, 실패도 하고 뭐 그런 지점은 근성이랑 좀 많이 닮아 있는 것 같고, 어떤 뭐 삶의 굴곡이 조금 있는 거, 그런 지점은 닮아 있는 지점인 것 같고, 조금 이렇게 그래도 근성이 뭐 이렇게 납치도 하고 했지만 마음속에 선하고 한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지점도 조금은 닮은 것 같고, 네. 욕을 평소에도 많이 하시냐 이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제는 이제 GV10의 우스갯소리로 아, 네, 뭐 이런저런 농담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일상생활에서는 욕은 잘 이렇게 욕 들으면 뭐 이렇게 기분 좋은 사람은 없으니까요. <laughs> 네. 아무래도 뭐 집안이 부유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직업도 그렇게 경제적으로 이제 넉넉한 형편도 아니고, 그것은 분명히 어떤 실력과 관계된 것인데, 그렇게 크게 실력도 이렇게 뭐 회사 내에서 입지가 그렇게 뭐 높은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이렇게 어떤 어떻게 보면 뭐 loser, 어떻게 보면 마이너적인 이런 삶을 살고 있지만, 이 사람의 꿈, 나도 뭔가 이렇게 나를 보여주고 싶다. 그리고 학창시절 때 간직했던 내 꿈, 그리고 그거를 방송을 통해서 한번 실현해보고 싶은 어떤 이 근성의 어떤 절실한 마음, 거기로 가고 싶은 어떤 열망, 그게 결국에는 근성을 좀 잡아먹었지만 자기 스스로를 한 번쯤은 살면서 이제 인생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는 그 마음이, 그 마음은 사실 저도 그렇고 이제 기자님도 그렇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도 그렇고 저희 주변 친구들, 동료들, 지금 이제 이 시대를 이렇게 살아가고 계시는 약간 좀 직장인분들, 뭐 청소년분들도 다 그런 마음이 저는 마음속 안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뜻대로 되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모습이 사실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좀 많이 닮아있지 않나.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많이 공감을 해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주인공으로 이렇게 장편 영화 찍는 게 되게 오랜만이고, 그리고 촬영을 하면서 이제 뭐 어떤 고충이 있었다면 다이어트? 네, 조금 체중 감량을 조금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감독님이랑 했고, 그래서 8kg 정도를 이렇게 감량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적응이 됐는데 초반에는 이제 먹는 게 근데 이상하게 그렇게 안 먹어도 하루에 한 끼 정도 먹었는데 좀 몸이 오히려 좀 건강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몸이 가벼웠었고 특별하게 뭐 힘들었던 촬영은 저한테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재떨이 물 마시는 거.
역시 프로셔가지고.
<laughs> 네. 그리고 재밌었던 건 저는 사실 동창회 장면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실제적으로 제가 연극원 제 동기들인데 다행히 이렇게 바쁜 와중인데 참 선뜻 출연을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그 장면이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학창 시절로 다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다들 나이가 조금 이제 들어서 뭐 가정도 생기고 결혼도 하고 뭐 이렇게 좀 유명한 작품에도 막 출연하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다시 모여서 원 테이블에 앉아서 막 이렇게 연기를 하는 이 기억이 좀 저한테는 좋은 추억이었고 어떤 영화 속에 담겨서 그게 참 저한테는 기억 남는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저는 공연을 한번 연출을 해보고 싶어요. 내년쯤에. 그냥 작게라도. 제 아내가 공연 연출인데 뭐 글도 쓰고 연출장 이렇게 살다 보면 이렇게 보면 연우 배우님도 그렇고 연출이 이렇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어려운 일이고 선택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글도 이렇게 잘 써야 되고 현장을 이렇게 막 리더십 있게 통솔을 하고 이렇게 좀 해야 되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옆에서 보면서 아, 이거는 내 일이 아니구나. <laughs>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 아, 연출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여유가 되면 좀 단편 영화 이런 거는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제 개그맨에서 조금 광기 있는 그리고 다양한 모습들을 갖고 있는 역할을 했으니까 다음엔 좀 일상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책방 주인이나 <laughs> 도서관 사서나 뭐 누구를 납치하지 않고 우리 주변에 흔히 있을 것 같은 동네 주민, 지금 나이에서는 못할 것 같고, 저는 머니볼 영화를 참 정말 정말 많이 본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본 것 같아요. 거기서 나오는 빌리빈이라는 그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떤 그런 야구장이라는 공간, 거기서 그 영화에서 나오는 공간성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런 영화가 제작이 되면, 그리고 그 영화 속에서 이렇게 한 인물이 성장해가는 그런 부분이 뭔가 제 모습이랑 닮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만약에 머니볼이 한국에서 이렇게 리메이크가 되고 저도 어떤 주연으로서 이렇게 선택될 수 있는 어떤 컨디션이 허락을 한다면 <laughs> 그런 머니볼 같은 영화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참 이번 영화제 때 이렇게 오전 타임이든 뭐 저녁 타임이든 사실 시간을 내서 영화관으로 온다는 거는 사실 요즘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은데, 왜냐면 그래서 귀한 그런 걸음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 개그맨 영화가 많이 준비했고 촬영할 때도 치열하게 찍었고, 그래서 감독님께서도 이렇게 후반 작업을 좀 길게 고민을 하면서 작품의 완성도를 조금 높이려고 노력을 하셔서 그런 부분을 좋게 봐주셔가지고 관객분들한테 정말 그 마음이 참 저희한테는 되게 감사한 마음이거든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연극신? 네, 공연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laughs> 감사드립니다.